지금 당장 여러분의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현상, 모르면 정말 큰일 납니다. 혹시 여러분도 거울과 현관문을 마주 보게 두고 계신가요? 제가 사십 년을 살면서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건 정말 우연이었어요. 저희 이웃 김 사장님이 하시던 식당이 문을 닫게 된 진짜 이유를 듣고 나서는 정말 소름이 돋았거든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미리 눌러주세요. 이런 중요한 정보 놓치시면 안 되니까요. 잠깐만요. 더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 작년에 제가 직접 본 사례인데요. 여러분, 혹시 집에서 화분과 쓰레기통을 가까이 두고 계신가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일 미터 이내에 있으면 풍수학적으로 재물복이 새어나간다고 해요. 처음엔 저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실제로 제 친구가 이걸 바꾼 후에 삼 개월 만에 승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잠깐만요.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실제로 서울대 환경심리학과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주거 환경의 배치가 거주자의 심리 상태와 의사결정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나와 있거든요. 이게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지금 당장 확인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마지막까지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절대 같이 두면 안 되는 조합이 있어요. 바로 침실의 거울과 침대인데요. 혹시 여러분 침실에도 큰 거울이 침대를 비추고 있나요? 믿기 어렵지만 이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결국에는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어서 잘못된 경제적 선택을 하게 만든다고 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다음날 일의 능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계기가 정말 황당해요. 작년에 저희 동생이 새 집으로 이사를 갔는데 처음 몇 개월 동안 계속 악몽을 꾸더라고요. 동생이 하도 힘들어해서 풍수를 보는 지인분께 상담을 받아봤는데 그분이 첫 번째로 지적한 게 바로 침실의 거울 위치였어요.
거울을 다른 곳으로 옮긴 후로는 정말 신기하게 잠을 잘 자더라고요. 이것만으론 끝이 아니에요. 더 놀라운 조합이 있거든요. 현관과 화장실 문이 일직선상에 있는 경우인데요. 혹시 여러분 집도 그런가요? 집에 들어와서 바로 화장실이 보이는 구조 말이에요. 외국에서는 이런 배치를 완전히 피한다고 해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설계 단계에서부터 이런 구조를 만들지 않거든요. 왜 그런지 이유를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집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보는 것이 화장실이면 무의식적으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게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그 사람의 마인드에도 영향을 주고요. 잠깐. 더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의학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는지 아세요? 실제로 환경의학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주거 환경의 첫인상이 거주자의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준다고 해요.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당연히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려워지고 결국 경제적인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상황에 맞춰 생각해 보세요. 혹시 최근에 잘못된 투자 결정을 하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꼭 사지 말았어야 할 물건을 충동 구매하신 적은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런 문제들이 집안 배치만 바꿔도 많이 개선된다는 거예요. 진짜는 지금부터예요. 실제로 제가 알고 있는 부산의 한 사업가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십 년 동안 사업을 했는데도 계속 적자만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집안 인테리어를 바꾸게 됐는데 그 이후로 매출이 삼십 퍼센트 늘었다고 해요. 처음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바꾼 배치가 풍수학적으로도 완벽했던 거예요. 특히 거실의 소파와 티비 배치, 그리고 식탁의 위치를 바꾼 게 가장 큰 변화를 가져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걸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중국의 한 대학교에서 오백 명을 대상으로 이 년간 연구를 했는데 집안 배치를 풍수 원리에 맞게 바꾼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소득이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믿어지시나요? 단순히 물건의 위치만 바꿨는데 실제로 경제적 성과가 달라진 거예요. 이 부분 놓치면 안 돼요. 세 번째 위험한 조합이 있거든요. 바로 책상과 침대의 배치인데요. 혹시 여러분도 책상에 앉으면 바로 침대가 보이는 구조인가요?
특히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구조가 되기 쉽죠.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일할 때 계속 침대가 보이면 집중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게으름을 유발한다고 해요. 실제로 제 후배가 이런 문제로 고생했거든요. 재택근무를 하면서 계속 능률이 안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책상 위치를 바꿔보라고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일의 효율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곧 나와요. 바로 주방과 관련된 배치인데요. 혹시 여러분 집 가스레인지 바로 옆에 냉장고가 있나요? 이게 정말 치명적인 조합이에요. 풍수학적으로는 불과 얼음의 기운이 충돌한다고 하고, 과학적으로는 가스레인지의 열이 냉장고의 효율을 떨어뜨려서 전기료가 많이 나온다고 해요. 두 가지 관점에서 모두 좋지 않은 거죠. 더 중요한 건 이런 배치가 요리하는 사람의 스트레스를 높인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요리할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가족 전체의 분위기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집안 분위기가 좋아야 모든 일이 잘 풀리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문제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씩 고쳐나가다 보면 전체적인 운이 좋아진다고 해요. 실제로 서울에 사시는 한 주부분이 제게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작년에 남편 사업이 어려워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 집안 배치를 하나씩 바꿔가면서 점점 상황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거울 위치부터 바꾸고 그 다음에는 화분 위치를 조정하고 마지막에는 주방 배치까지 완전히 바꿨는데 정말 신기하게 남편 사업도 다시 잘 되기 시작했다고 해요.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이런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이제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배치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현관에서 거실로 이어지는 동선인데요. 이 동선이 직선이면 안 돼요. 반드시 한 번은 꺾여야 한다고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좋은 기운이 너무 빨리 빠져나가기 때문이래요. 마치 바람이 한쪽 문으로 들어와서 반대편 문으로 바로 나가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 막는 방법은 간단해요. 현관과 거실 사이에 작은 파티션이나 화분 하나만 두셔도 돼요. 아니면 현관 매트의 방향을 조금만 비스듬히 놓으셔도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작은 변화 하나가 집 전체의 에너지를 바꾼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들이 모두 과학적 근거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심리와 행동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 요소들인 거죠. 하버드 대학교 환경심리학과에서 발표한 논문을 보면 주거 환경이 거주자의 의사결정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특히 시각적으로 복잡하거나 불안정한 환경에 오래 노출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늘어나고 이게 결국 잘못된 경제적 판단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반대로 시각적으로 안정되고 조화로운 환경에서는 세로토닌 분비가 늘어나서 긍정적인 사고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요. 이제 여러분도 이해가 되시죠? 집안 배치가 단순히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성공과 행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에 바로 집에서 확인해 보세요. 혹시 제가 말씀드린 위험한 조합들이 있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꼭 알려주세요. 혹시 집안 배치를 바꾼 후에 좋은 일이 생긴 경험이 있으시다면 정말 궁금해요. 마지막으로 이런 유용한 정보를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재물복을 부르는 인테리어 소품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